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수완지구의 중심을 흐르는 풍영정천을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생태수변과 친수 여가 공간으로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친수공간 조성 구간은 장덕동 하남대교부터 월곡동 고롯교까지 2.9km 구간이며 광주시는 이 구간에 산책로와 전통 정자 등을 설치하고 꽃창포 등을 식재해 수질 자정 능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또한 벤치와 운동기구 등을 설치하고 이황 등의 선비와 시인들의 시문과 조형물 등도 배치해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테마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풍영정천 조성 사업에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고향의 강을 조성할 예정이며 공사는 이달 말에 착공돼 2014년 말 준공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동광주 IC에서 광산 IC 간 호남고속도로 확장 사업에 대해 관계부처 간 재원분담 조정안을 확정하고 내년도 기본설계 용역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동광주 IC에서 광산 IC 구간은 일일 평균 통행량이 6차로 확장 기준인 5만 2천 대인 것에 비해 2011년도 기준 10만 대로 나타나 지정체 현상이 심각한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시는 도로 확장의 필요성과 비용 분담 방안에 대해 협의를 완료하고 올해 하반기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해 내년도 기본설계 용역비로 국비 50억 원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의 총 공사비는 3,722억 원이 소요될 예정이며 확장 비용은 국비로 조달하고 보상비와 용봉 IC 신설 등 환경 개선 비용의 일부는 광주시에서 부담합니다. 광주시가 광산업 도약의 전기를 마련하기 위한 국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인 결과 2013년도 광산업 기술력 향상 사업비로 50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는 올해 예산보다 87% 증액된 것으로 광 관련 제품 설계 지원, 요소 공정 기술 개발 지원, 광기술 주치의, 기술 서비스 기반과 사업화 등 4개 유형으로 나누어 지원됩니다. 광산업 기술력 향상 사업은 지난 2006년부터 140개 업체를 대상으로 지원돼 왔으며 참여 기업의 기술 수준 23% 향상과 103%의 매출액 증가, 50%의 신규 시장 창출 효과를 거둬왔습니다. 한편 기술력 향상 사업 대상으로 선정된 기업은 설계 지원 및 시제품 제작 평가, 핵심 공정기술 개발 등의 분야에서 한국광기술원의 전문 인력과 장비 등 인프라를 활용한 종합기술 지원을 받게 됩니다. 광주시는 광부품과 시스템, 글로벌 마케팅 등 지역 광산업에 대한 지원을 지속하고 Photonics Convergence 2017 계획을 수립해 세계적 기술 경쟁력을 보유한 광산업 도시로 발돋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스마트폰 앱의 이용을 활성화해 도로명 주소를 알리기 위한 홍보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최신 프로그램인 주소 찾아 앱을 통해 자기 집 건물 번호를 촬영하면 추첨을 통해 60명에게 아이패드와 차량용 블랙박스, 온누리 상품권 등의 상품이 제공됩니다. 당첨자는 11월 14일 도로명 주소 안내 홈페이지와 개인 이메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 출신 세계적인 음악가 정율성을 통해 세계와 소통하고자 하는 페스티벌 오광주 정율성 축제가 10월 25일부터 28일까지 개최됩니다. 한중수교 20주년을 기념해 화합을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축제는 광주문화예술회관과 빛고을 시민문화관 등에서 개최되며 세계 정상급 연주자들이 대거 출연해 축제 기간 동안 광주를 아름다운 선율로 물들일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전국의 지적 전산 시스템을 활용해 조상이나 본인 명의 토지를 찾아주는 사업인 조상 땅 찾아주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열람을 원하는 시민은 제적등본이나 기본증명서, 가족관계 등록부, 신분증 등을 지참하고 시청이나 가까운 구청을 방문하면 됩니다. 1960년 1월 1일 이전 사망한 조상의 토지는 호주 승계자만 열람할 수 있고 이후 사망의 경우에는 배우자와 자녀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